유권자 여러분들도 함께 김용태 후보를 응원해 주시고 믿어주시면 포천의 발전, 일동의 발전이 가속화될 수 있을 거라는 분명한 약속을 드리면서 여러분들께 인사 올리겠습니다. 2018년 이 자리에서 우리 일동면민들과 함께 일동의 발전을 위해서 인사드렸던 전 시의원 이원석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어제 저는 가족과 함께 모 식당에서 저녁을 먹는데 우리 김용태 후보의 어머님과 아버님을 그 식당 앞에서 뵐 수 있었습니다. 정말 부모로서의 간절한 진심이 묻어나는 그런 인사를 드리면서 김용태 후보의 당선을 기원하는 부모님의 그러한 애절한 진심 어린 간절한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저 역시 8년 전에 지방선거에 나오면서 팔순의 노모를 이끌고 여러분들께 인사드렸던 제 아버님도 어머님도 저런 모습이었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가슴이 뭉클했던 그런 저녁 식사였습니다. 제가 오늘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께 꼭 한 가지 말씀을 드리는 것은 이렇듯 가족과 가정은 아무리 큰 위기가 와도 극복할 수 있는 근본이고 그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는 원천이 바로 가족과 가정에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하면서 오늘 이 자리에 앞에 계신 우리 지방 지역신문 우리 기자님들 함께 자리하고 계시는데, 제가 한 가지만 상대 후보인 박윤국 후보에게 정중히 여쭤뵙겠습니다. 우리 소문에는 이혼을 했느니 별거 중이니 이런 이야기들이 무성하게 들립니다. 저는 그동안 선거를 치르면서 우리 박윤국 후보의 부인이나 아들이나 가족에 대해서는 한 번도 뵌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정상적인 가족을 이끌고 계시는지 오늘 이 자리에서 정중하게 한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옛말에 수신제가 치국평천하여 가화만사성이라는 그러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동안 시장 3선, 도의원, 시의원 각종 선거에 많이 출마하셨습니다. 그리고 국회의원도 제가 알기로는 두 번째 출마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가족이 화목해야 만사가 형통한 것입니다. 그리고 수신제가가 먼저 돼야 그 다음에 치국평천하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아까 서두에 제가 말씀드렸듯이 가족이 있으면 가족이 있다. 부인이 있으면 부인이 있다. 이런 소문과 루머가 무성하지 않게 반드시 답변을 해 주실 것을 정중히 요청드리고, 이번 선거는 정상적인 가정하에서 정상적인 가족을 꾸리고 정상적인 교육을 받은 우리 김용태 후보와 같은 그러한 후보를 국회의원으로 만드셔야 그동안 수십 년간 여러분들을 기만하고 속였던 그런 후보의 공약이 아닌 정상적인 실천될 수 있는 공약이 바로 모두 이루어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한 공약과 약속을 지킬 수 있는 사람, 저는 바로 젊은 피에 뜨거운 열정을 가진 김용태 후보라고 생각되는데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김용태! 김용태! 김용태!
아까 우리 김용태 후보 이야기했습니다. 지역의 애로사항이 도시가스 이야기를 했습니다. 반드시 저는 실천될 걸로 믿습니다. 그리고 옛말에 유유상종이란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재명 여러분도 잘 알다시피 형수욕설 듣지 않았습니까? 이게 정상적인 가정하에서 자란 이 나라 제1야당의 대표의 할 행위입니까? 그리고 지금 후보로 나온 민주당 국회의원 후보 정상적인 가정이 있다면 다시 한번 이 자리에서 분명히 답변을 주시고, 이렇게 루머에 쌓인 이런 베일에 쌓인 후보를 이번에 국회의원으로 뽑으면 또다시 이 나라의 미래와 장래가 걱정되는 것입니다. 민주라는 단어 얼마나 좋은 말씀입니까? 그러나 지금의 민주당은 민주가 사라진 민주당입니다. 그런 당대표 이재명이 당대표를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 나라가 이렇게 혼란스러운 것입니다. 어떻게 대통령이 파값, 콩나물, 두부값 이런 거 다 알고 있는 대통령이 역대로 이후로도 있겠습니까? 그런데 가짜뉴스 온갖 만들어서 음해하고 또 국정의 발목 잡고 이런 정당의 후보 이번 선거에서는 반드시 이곳에 계신 현명하신 일동 유권자 여러분들이 저를 심판해 주실 걸로 믿습니다. 지금 여론조사에서 많이 뒤지고 있었습니다마는 앞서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의 소중한 한 표 한 표 2%가 부족합니다. 여러분이 이번에 김용태 후보에게 일동 면민이 전원 적극적 지지를 해주시면 압도적 승리가 약속될 거라고 저는 이 자리에서 말씀드리면서 여러분의 소중한 한 표 한 표 꼭 기호 2번 김용태 후보를 지지해 주실 것을 다시 한번 간곡히 당부드리면서 다음 유세에 여러분들과 좀 더 건설적이고 발전적인 대담을 나누겠다는 약속드리면서 물러가겠습니다. 고맙습니다.